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데일리컴입니다. 오늘 작업대 위에 올라와 있는 컴퓨터는 어제부터 입고가 돼서 테스트 중인 컴퓨터입니다. 사용자분이 하도 답답해 하셔서 어제 입고가 된, 때마침 좀 길게 테스트를 해야 되는 컴퓨터가 요거 하나 말고 이 뒤에 또 한 대 더 있어요. 그래서 두 대가 지금 들어왔는데 이번 설 명절 전 마지막 테스트하는 시스템이 아닐까 합니다. 게임 중에 재부팅 되거나 다운되거나 하는 증상, 주로 재부팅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리부팅, 껐다 켜진다 그러죠. 주로 이제 배그를 하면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보통 다른 게임 할 때는 이상이 없는데 배틀그라운드 배그만 하면은 자꾸 컴퓨터가 먹통돼요, 꺼져요, 다운돼요, 뭐 이런 증상들 나타나는 컴퓨터들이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사실 테스트하기도 정말 애매하고 원인 찾기도 되게 복잡하고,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메모리 테스트부터 해서 파워 테스트기로 물려보기도 하고, 오늘도 하루 종일 배그를 돌렸거든요. 시작하고 끝나고 시작하고 끝나고. 근데 증상이 안 나타났어요. 사실 배그 실행하면 바로 나타날 줄 알았거든요. 오늘도 거의 8시간, 9시간을 돌렸는데 안 나타났다가 한 9시간 돌리다가 마지막에 오후 5시쯤? 그때 얘가 지 혼자 딱 껐다 켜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플레이를 해봤는데 또 바로 껐다 켜지고. 테스트 파워 물리고 나서 지금 1시간 반? 2시간 정도 해보고 있는데 리부팅이 안 되고 또 잘 되네요. 근데 이렇게 잘 된다고 해서 파워구나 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8시간 멀쩡히 잘 됐거든요. 9시간. 정말 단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증상이 바로바로 팍팍 나가야 해결됐구나 할 텐데 뭐 9시간, 10시간 멀쩡하니까. 사양대가 i5 7600이고요. 그래픽카드가 GTX 1080 Ti. 1080 Ti가 발열이 좀 있어요. 발열이 좀 있어서 메모리는 8기가 두 개였고, 지금 배그 지금 돌려보고 있는데 온도를 보면 기본 번들 쿨러기 때문에 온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i5 7600에 77도 정도까지 올라갔고요. 1080 Ti가 지금 86도 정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발열도 꽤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상태에서 뚜껑 닫고, 뚜껑 열어놓고 이렇게 들고 오셨는데, 뚜껑 닫고 집에서 보일러 좀 켜고 돌린다면 한 90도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근데 파워를 딱 교체하고 나서 리부팅이 안 되고 또 잘 되더라고요. 박격포 보드인데 그래픽카드 슬롯 자체도 좀 약간 헐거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도 약간 유격 조정을 조금 어긋나면 화면이 안 들어오거나 뭐 그러기도 합니다. 이런 점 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첫 번째는 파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픽카드가 아닐까 예상을 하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파워 문제일 가능성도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어제 테스트, 오늘 9시간, 지금까지 했으니까 12시간이네요. 아침 9시부터 지금 8시 반이니까 11시간 반, 거의 이제 12시간 테스트 그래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파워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 테스트 점검입니다. 이 해당 컴퓨터도 아까 첫 번째 컴퓨터와 같이 어제 입고된 거고요. 이 컴퓨터의 주 증상은 되게 단순해요. 단순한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사용 중 재부팅되고 또 한 번 재부팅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화면이 안 들어오고 이 워밍업 하듯이 들어왔다 나갔다, 이 팬이 내부적으로 팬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화면이 안 들어오는 그런 증상. 오히려 첫 번째보다 두 번째 얘가 더 어려워요. 지금 어제부터 오늘 이틀 동안 얘도 같이 지금 쭉 돌려보고 있는데 증상이 안 나와요. 제가 이 해당 컴퓨터 메모리 테스트 다 해봤고요. 파워 테스트, 파워 교체 다 해보고, 그리고 뭐 버닝 테스트, 그 다음에 뭐 시네벤치도 돌려보고, 그리고 또 뭐지? 아이다 64도 돌려보고, 한 가지 어제 입고됐을 때 한 번 나타난 건 있었어요. 롬바이오스 화면에서 딱 멈춰 있더라고요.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그러니까 다운됐죠. 그 증상 한 번 받고 그 다음부터는 멀쩡해요. 제가 의심을 하자면 메모리 접촉 불량도 있겠지만 주는 고객분 말씀을 쭉 듣고서 판단을 했을 때는 메인보드 쪽이 문제가 있지 않을까. 애즈락 H81M DGS H81 메인보드인데요. 이 보드 쪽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잘하면 이 컴퓨터는 뭐 수리 불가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증상이 나오고 해야 원인을 찾을 텐데 증상이 안 나오니까요. 딱 명확하게 보드다 라고 나오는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거를 보드입니다, 아니면 보드를 교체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왜냐면 부품이 뭐 1, 2만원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의심 간다고 해서 요거 갈아보세요, 저거 갈아보세요 할 수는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설 명절 전 제 생각으로는 약간 길게 테스트해야 되는 난수리 점검 시스템은 이 두 대가 마지막이 아닐까 싶고요. 또 설 끝나면 또 만나겠죠. 일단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두 대 다 테스트 마무리하고 잘 처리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 패밀리 가족분들 모두 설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1년 새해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